애기 난 지 20일 때부터 쇠파이프로 두들겨 패고 막 그랬어요.
여자를 개 패듯이 패고 이런 비치강이하고 왜 붙어 살았어요?
근데 요번엔 진짜 그만 살고 싶더라고요. 안 살고 싶더라고요.
내 이런 분 살다 처음 봤어. 어떻게 이런 인생을 살았지?
안녕하세요.
네, 반가워요. 응, 주소.
은평구.
서울시 서울서 왔어요.
네, 은평구.
그랬잖아요. <laughs> 예, 내가 들어오자마자 아예 얼마나 힘들까. 정말 그냥 아글아글 쓰고 울어도 그때뿐이지. 내일은 또 힘든 과정은 똑같고 또 좀 지나면 좀 나아질까 했는데 가면 갈수록 더 힘들고 인생이 꼬이고 그러다 보니 얼마나 지치겠어요. 그렇죠? <clears throat> 내혼이 다 굽어보세요. 천하라 공에는 다 3일 3천입니다. 지하공 아브론다 28온다 8천입니다. 다름이 아닙니다. 본인네도 내년아 산에 조락이 많이 따라들고 또 본인이 신의 가물이 많아. 오늘 다 본인이 신의 가물이 많다 보니 내 오냐나 건강치 못하고 자꾸 몸에다가 칼을 대게 되고 수술대 저울대 올라가야 되는 그런 일이 있었답니다. 내 본인네도 좀 상문도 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누가 돌아가셨는지 1, 2년, 2, 3년도 못 가서 부모 한 분이, 그러니까 시어머니도 부모예요.
시어머니. 부모도 안 해줬어요.
부모 돌아가신 전에도 본인이 건강치 못하고 또 본인 처음부터는 신장, 콩팥, 신장, 간, 좀 그런 쪽으로 본인이 자고 일어나면 팅팅 붓는다든가 또 과거에는 자궁에 물혹도 있었고 또 돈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었고 또 과거에 진 빚 때문에 많이 힘들었거든요. 아니세요?
맞아요. 네. 그래도 이 빚은 벌어서 갚았고 그는 한 10년 가보니까 갚아지더라고요. 애들 아빠하고는 애기 난 지 20일 때부터 쇠파이프로 두들겨 패고 막 그랬어요. 근데 그래도 내가 애미 없는 자식이라서 대물림만 하고 싶어서 한 28년 살았는데 그 내가 못 살겠다고 다 살겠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살았어요. 그래도 시어머니가 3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이혼했어도 안 살면서도 내가 일주일에 두세 번씩 전화해서 매일은 못해더라도 엄마 뭐해?
20살 못 가서 예, 이성적인 문제 혹시 없었었어요? 살짝?
예, 있었어요.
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.
어,
인간의 고력을 보력살이 있다 보니 결혼하기도 전에 요때부터 조금 문제가 있었을 거예요. 뭐 성추행이라든가 남자의 원인이 있었고 요때부터 문제가 와 있었던 거거든요.
네.
네.
아니세요?
결혼하기도 전에.
본인이 태어나기 전부터 인간의 고력을 겪고 살려는 사주팔자가 있다 보니 지금까지 이렇게 인간으로 인해서 고생 고생, 응? 힘든 세월을 살으신 거거든요. 그리고 내 5년을 다 지금은 근데다가 본인이 과거에 관제바람도 불었던 적이 있고요.
예, 있어요.
또 동네 가운데인지 어딘지 불이 났는지 누가 몸이 뱄는지 표적이 있어야 돼요.
낀 것 같이. 낀 것 같은 그런 자주. 예, 있어요.
본인 몸에 제가 이렇게 서서 보니까 본인 어디엔가 흉가가 좀 있어요.
네.
근데 꼭 딘자죽 같아요.
아, 예, 여기 있어요.
또 과거에 무슨 다이어트 약을 먹었는지 정신과 약을 먹었는지 우울증 약을 먹었는지 이런 거에 대한 원인에 건강도 잃을 뻔했고요.
네.
또 자식도 지은 적이 있었고 자식을 하나만 지은 게 아니야. 이러면 안 돼. 본인도 자라는 과정이 바람이 많이 불었고 그 숱한 세월을 겪고 딛고 살아나왔는데 지금 남은 거 병밖에 없는 거예요. 병. 그러다 보니까 서러운 거야. 정말 서럽고 지겹고 살고 싶지도 않고. 근데 따다 본인이 또 마음이 여려. 누가 밥 한 끼 사면 그 본인 못 받아 성격이.
네, 맞아요.
내가 밥을 얻어먹기 전에 내가 돈이 있어서 사줘야지 편안하니까 내가 돈 있어서 사줄 때가 되면 바깥에 나갔지.
예, 맞아요.
남의 거 절대 공짜로 얻어먹고 남한테 밥 한 끼 얻어먹은 적 없거든요. 그렇게 열심히 살면 뭐하냐. 노릇이 잘 돼야지.
노력은 해요. 아빠도 산다니까 애들한테 손대고 싶지 않고 그래서 열심히 요번에 수술하면서 너무 살기가 싫어.
봐요.
안 살고 싶더라고. 진짜.
친정엄마는 성이 뭐였어요? 아, 엄마도 결혼 2번 해야 되는 사주거든.
이혼하셨어요. 그러니까.
결혼 2번 해야 될 사주가 들면 꼭 이혼을 하더라고요. 본인 또한 결혼 2번 해야 될 사주가 들었거든.
네.
근데 남편은 미치광이 같지 않은 미치광이를 만나서 고집이 시고 이 사람은 남한테는 전혀 자기가 최고의로 저 사람 좋은 아주 쇼맨십이 강한 놈이네 그렇게 보이고 집에 들어오면 여자를 개 패듯이 패고 이런 미치광이하고 왜 붙어 살았어요. 그러니까 본인이 뼛속으로 뼛속으로 멈이 들고 뼈가 다 골았다고.
애들한테 그냥 이혼했다는 말 안 늦게 해주려고 정말 열심히 살았거든.
네.
본인 본 신랑은 여자 알기를 개똑같이 알고 정말 본인한테 개같이 했거든.
맞아요.
경찰서에 신고는 안 해봤어?
친정엄마가 경찰관이었는데.
몰라, 경찰이 보여. 내 눈에서.
엄마가 경찰관이었는데 때린다고 경찰서 들어가면 정말 네 엄마 팔자 닮아서 이혼한다 소리 나올까봐.
그런 마음은 너무 좋아. 근데 본인이 태어난 시가 동지달 초삼일이라 남편 덕이 너무 없어. 부모 이면 체면 없이 본인이 그때 당시 뛰쳐나왔어야지. 이거를 그 많은 세월을 욕을 먹고 매를 맞고 참고 살다 결국은 끝까지 살지도 못하고 이혼하고 본인 이러고 혼자 사시는 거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 내 몸에 다 소용없잖아. 내 몸에 골만 들었지.
맞아.
수박 보면 겉으로 멀쩡했는데 안에 고른 수박 있지. 지금 우리 엄마가 안은 다 골았다는 거지.
그래도 그냥 감사하자 이런 마음으로 살아요, 솔직히. 내가 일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인공관절 집어넣거든요, 이 나이에. 근데 수술하고 나서 일할 수 있어서 감사했어요. 근데 또 이번에 이거 한 두 달 놀아버리니까 답답하더라고. 죽을 것 같더라고, 진짜.
근데 이런 분 살다 처음 봤어. 어떻게 이런 인생을 살았지? 그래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하니까 내가 오히려 부끄러운 것 같아. 어떻게 이런 여자가 다 있을까? 이렇게 착한 여자가.
어떡할 거예요? 먹고는 살아야 되는데 남한테 나쁜 짓 못하겠고 죽어버리면 얘들 앞길 막는다 그래서 자살도 못하겠고 어떡할까. 근데 요번엔 진짜 그만 살고 싶더라고. 안 살고 싶더라고.
사지의 의사가 될 사람은 공부를 해서 의사가 돼야 되는데 공부하기가 게을러 의사가 못 되면 환자로 산다. 또 본인이 우리 같은 신의 가물이 너무 많아. 신은 진작부터 신의 바람이 진작부터 불었거든. 그러다 보니까 남편하고 전쟁 아닌 전쟁을 치르고 사는 거나 마찬가지로 그래도 그 구더기에서 아이들 손잡고 살아남은 게 버틴 게 대단하세요. 신의 가물로 자꾸 바람이 불다 못해 불다 못해 그래도 본인이 굴복을 안 하니 몸으로 치는 거거든. 여기다가 또 홧김에 서방질한다고 술로 낙을 삼고 술에 의존을 하고 사셨잖아요. 그거는 엄마가 약지 못해서 그런 거야. 본인이 아무리 괴롭고 힘들어서 술 한잔 먹고 술로 세상을 살면서 참고 살았다고 쳐도 끝까지 봐봐. 결국은 끝까지 못 왔잖아요. 이혼을 했잖아요. 그러면 진작에 엄마가 그 미치광이한테 벗어나고 좀 살지. 네. 하지만 신의 바람이 불면 안 받으면 이렇다는 겁니다. 근데 이제 건강도 많이 안 좋으시고 겪을 거 다 겪은 나머지 찌꺼기 지금 무슨 신을 받겠습니까? 그러니까 엄마가 그냥 한 번씩 여기 오시고 신의 가물이 있는 사람은 잡신도 많이 따라들거든. 요런 게 몸에 붙은 게 많아. 근데 이제 요거는 살짝 요 가실 때 우리 신딸 보고 오곡하고 이거 좀 쳐줄게.
네.
그리고 가면 이제는 팔도 빨리 돌아와질 것 같고 앞으로는 이런 일 저런 일 겪지 않을 거야.
네.
고생 많으셨고 용기 갖고 앞으로는 이런 일 이제는 두 번 다시 겪지 않을 거예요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